명상의 편지. 시 박춘규, 낭송 박춘규. 가슴에 부는 바람, 불어온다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는 바람인지 서늘한 바람이 가슴을 후빈다. 소리쳐 불러도 너는 대답이 없고 근원을 알 수 없는 바람이 가슴을 지나 심장에 눈물을 뿌리고 간다. 눈의 초점은 허공을 향하고 다리는 후들후들 중심을 잃었다. 아, 바람, 이 바람, 차라리 태풍이라도 몰아쳐라. 소리 없이 스며드는 영혼의 바람, 심장의 세포들은 펌프질을 멈추고 흐느낀다. 서럽도록 바람아 멈춰라. 눈물이 보이지 않느냐. 가슴이 이토록 시리고 아픈데 무심한 세월을 어쩌란 말이냐. 불어오는 바람을 막을 길이 없는데 어쩌란 말이냐. 어쩌란 말이냐. 위로 박춘규. 괜찮아? 괜찮아. 여기까지 오느라 무척 힘들었지. 슬퍼하지 마. 괴로워하지 마. 네 잘못 아니야. 인생길 고비 고비마다 정면 승부하지 않고 낮게 낮게 험한 가시밭길 잘 헤쳐온 거야. 잘했어. 울지 마. 가슴 아파하지 마. 신이 쳐놓은 애욕의 강, 피를 철철 흘리며 만신창이가 된 몸으로 잘 건너온 거야. 간이에게서 내리지 않고 무사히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했어. 서담 서담 토닥 토닥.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속삭이는 위로의 말. 너 잘못은 없어. 너 살아온 거야. 앞으로 잘 될 거야. 힘내라. 늙은이의 노래 박춘규. 오란 곳 없고 갈 곳도 없다. 오늘은 또 어디로 가서 하루를 살아볼까? 푸르게 맺힌 이슬의 눈물이라도 나는 마셔나 볼까? 흐르는 강가에 앉아 하염없이 흘러가는 시간을 붙잡고 하소연해볼까? 불러낼 친구도 없고 불러도 흔쾌히 찾아올 친구도 없다. 걸어온 길 돌아보니 자옥마다 한숨이요 배고픈 눈물이라. 어디 눈물과 한숨뿐일까? 가끔은 즐거운 날도 있었습니다.
그날로 되라고 아픈 마음 추워도 없다. 외로워도 허전해도 지금이 좋아. 공원 벤치가 내 의자요. 어둠을 따라 토굴로 들어가면 텔레비전이 내 벗이라. 울다가 웃다가 잠이 들면 새벽 다구는 소리 들리고 잠잔 듯 아니 잔 듯 뒤척이다 깨어보면 꿈인지 생시인지 알 수 없어라. 내가 오고 싶어 온 세상이 아니니 내 마음대로 될 것이 무엇이 있던가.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비가 오면 비에 젖어 젖은 마음 달랠 길 없어 밤새워 운 날이 며칠이던가. 비워라 비워라 말이야 쉽지만 그게 어디 내 마음대로 되는 비움이던가. 비운 자리 또 다른 고뇌가 찾아오고 공연이 찾아오던 걱정을 껴안고 한 세월
올 하반기 시작한 유월 말 칠월 초 넘어가는 무렵에 대한민국 증권사들이.
보낼 것을. 하나둘 옛 친구 떠났다는 소식 바람길에 들려오지만 슬퍼지지도 않고 외롭지도 않아. 무감각해진 마음을 어찌 탓하랴. 늙은 몸 앞세우고 마음은 젊어서 무엇하노. 가고 싶은 곳 없고 먹고 싶은 음식 없으니 입맛 땡길 때 맛나게 찾아 먹고 다리 관절 앞 팔팔할 때 팔도강산 유람이나 해둘 걸 때늦은 후회가 가슴을 때린다. 허망한 세상 허망하게 왔다가 이름 석자 남기려고 네가 이런 발자국 빗물이 씻겨주고 세월 가면 이름 석자 영원 속으로 사라질 테니 오늘도 허망을 안고 하늘 볼 민낯이 없어 고개 푹 숙이고 땅을 보며 허망한 세월 하루를 걸어간다. 답답하다. 속 시원히 말 좀 해라. 답답하다 말 좀 해라. 천년을 품에 안고 울고 있는 파도소리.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왜 저 소리 알아들을 수 있도록 길을 막아두셨는지. 사는 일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시공간을 잊은 채 울고만 있는가. 울어라. 펑펑. 내 품을 내어줄 테니 속 시원히 울어라. 울다 울다 텅 빈 속에 번뇌랑 담아두지 말고 무념무상 그대로 비워두어라. 묻고 싶다 무언의 의미를. 세상의 숨통을 부지라. 내 하소연을 누가 해서 들어줄까. 구름도 답답하여 소나기를 뿌리고 간다. 별에서 온 편지. 박춘규. 님아, 밤하늘 별들을 보라. 별에서 온 편지를 받아본 적 있는가. 밤마다 보내오는 모르스 부호. 별에서 오는 편지. 들녘으로 나가 이슬을 베고 누워 별에서 오는 편지를 읽어보라. 우주국 나사에서 음파수가 달라서 해독을 포기해버린 별들의 편지. 님아, 잠이 오지 않는 밤 저 하늘 네 별을 찾아보자. 십년에 앉아 명상으로 들을 수 있는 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허망하고 허망한 세상. 허망하게 왔다가 허망하게 갈 것을 아둥바둥 살리 무엇이던가. 님아, 오늘 밤은 불꽃이 아름답다. 풀잎에 내려앉은 별들의 사연을 읽어보자. 밤비.